찔레 상버섯입니다. 이것은 대물 찔레 상버섯인데 말려서 손질 좀 한 다음에 음, 하면 좋겠습니다. 이것은 좀 목이 좀 나가고 참 좋네요. 이것은 찔레 상버섯들인데 이끼가 있어서 이러는 거예요. 찔레 상버섯이. 오늘은, 오늘은 능능이 보러 갔는데 깡하고 이렇게 찔레 상버섯만 하고 오면서 수정도 좀 채취했는데 이것은 좀 아주 괜찮은 놈인 것 같습니다. 얘는 그다지인데 그래도 자수정인 것 같아서 가져왔고, 한번 씻어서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야, 이것이 제일 좋네요. 아주 멋진 자수정입니다. 아주 멋진 자수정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이건 더 좋고, 아, 얘들도 참 보기 좋네. 근데 이러면 좀 그러네. 에휴, 그래도 오늘은 소득 좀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. 이상입니다.